감사합니다. 우리 주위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십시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날도 더운데 하나만 하시지 세 번씩이나 인사하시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십시다. 네, 많이 품으시고 많이 축복하시고 많이 격려하십시다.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이런 아쉬움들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 제 마음을 다 표현할 길은 없지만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을 또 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저는 거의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 속에 매몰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고 검색하고 또 그것마저도 사실인지 교차 검색해 가면서 교차 검증해 가면서 진실을 찾으려고 애를 씁니다. 왜냐하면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이렇게 단에 서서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굉장히 신중하고 또 정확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의 오랜 어, 이런 그 버릇처럼 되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저가 굉장히 어, 차갑고 어, 또 이렇게 딱딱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뭐 그런 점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저 어, 본성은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차갑지 않습니다. 많이 다가와 주시고 또 함께 또 어, 기도하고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때로는 이렇게 책을이나 여러 가지 정보 자료들을 뒤적이면서 진실을 찾아가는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때로는 직접 발로 뛰면서 사실을 검증해야 할 때도 있더라고요. 지난주 한 주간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돕고 있는 우리 김종원, 손경순 선교사의 사역지를 탐방하고 왔습니다. 물론 두 분의 사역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들의 정말로 소중하게 드리는 헌금이 어떻게 어디로 잘 쓰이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또 어떤 사역들을 펼쳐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담임 목사로서 직접 보고 경험하고 그래야지 여러분들께 또 격려를 하고 독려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감사하게도 자격도 안 되는 제가 서울 동북노회 세계선교부 서기를 맡으면서 어, 이 남들은 다 일 년 하고 나오는 이 서기 직분을 제가 삼 년씩 올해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여러 선교지를 다니면서 어, 하나님께서 많은 어, 생각들을 품게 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우리 교회 노회에 속해 있는 어, 미자립 교회 내지는 조금 선교하기 힘들어하는 어, 그런 교회들을 지-, 직접 저희가 노회 비용으로 지원을 해가면서 저들에게도 요만큼 어, 있을 그 선교 의식을 한번 고취시켜보자 하는 마음으로 어, 몇몇 어, 목사님들과 또 그들과 함께 어, 그 교회를 섬기고 있는 청년들을 이렇게 모집을 해서 이 탐방하게 되었는데, 이왕이면은 우리 교회가 돕는, 제가 삼 년 한번 섬기다 보니까 아, 저 좀 고생했잖아요. 제, 제가 추천하는 곳에 한번 가주시면 안 돼요? 해가지고 <laughs> 이왕이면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어, 우리 김정은 선교사님, 송견순 선교사님 계시는 인도네시아로 제가 예, 억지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어, 막연한 두려움의 현장인 그 이슬람 문화권에 대한 선교는 어떻게 이루어지나, 이슬람의 나라는 어떤 식으로 기독교인들이 거기서, 어, 살아가고 있나, 그, 그 세계 인구의, 어, 손꼽히는 다섯 번째 정도 손꼽히는 큰, 어, 인구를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고작 아주 조그만 이 퍼센트, 나머지, 예, 그냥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무슬림으로, 어, 신앙을 이어나가고 있는 그 나라에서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선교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떼를 써서 우리 인도네시아로 가게 된 겁니다. 적도 근방 지역을 일부러 찾아가야 하는 것이니만큼 날씨부터 쉽지 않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웬걸 한국보다 더 시원하게 있다가 왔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뜨겁게 기도해 주셨기 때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다시 뵐 수 있게 되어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선교지에서 있었던 일들은 제가 지금 우리 영상으로 좀 제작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완성되면은 그때 이제 한번 보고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특별히 또 우리 선교사님이 열심으로 사역하시다 보니까 갑자기 건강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서 이제 이번 칠월 달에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 오셔서 어, 들으시는 게 더 현장감이 있으시고 그러실 것 같아 해서 이게 좀 제가 양보를 하는 것이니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말씀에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저처럼 궁금하면 못 참는 한 사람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율법 교사라고 하지요.
뭐 딱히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 율법 교사라고 하는 그 네이밍 자체가 굉장히 무게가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에 죽고 율법에 사는 사람들인데 율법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율법에서 어떻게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들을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권위가 있는 사람이고, 또 이 사람의 이 그 교육 수준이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냥 이름보다는 그가 율법 교사다라고 하는 것으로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어, 그런데 남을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상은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율법 교사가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연구하고 배우면서 본인도 굉장히 궁금해 하던 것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질문은 그가 가르치던 학생들이나 무리들에게도 종종 듣던 질문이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 최대의 관심사는 뭐니 뭐니 해도 죽고 사는 문제이고 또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것이 가장 궁금한 일이겠지요. 그런데 그 유일한 답을 율법이라는 것이 주고 있고 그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 율법 교사이다 보니 율법 교사는 늘 이런 질문에 당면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그의 직업에 대해서 예수님께 자기를 소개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예수님께서는 그의 직업을 꿰뚫어 보시고 이 율법 교사인 사람에게 되묻죠. 뭐라고 묻느냐? 율법에 뭐라고 적혀 있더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자기가 평생 배워오고 가르쳐왔던 이 율법 교사는 자신 있게 모범 답안을 얘기합니다. 이십칠 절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뭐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 말씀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무엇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것이, 다 쏟아 부어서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뭐 그야말로 하나도 버릴 것 없는 완벽한 정답을 율법 교사는 얘기를 했죠. 예수님은 율법 교사의 올바른 대답을 칭찬합니다. 어, 그럴, 그도 그럴 것이 칭찬받을 만하지요. 근데 어, 시작에서 얘기했듯이 이 사람은 예수님에게 뭘 하려고 이 질문을 던졌어요? 시험하려고. 예수님이 이것을 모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비꼬아서 아, 그를 면박을 줄 수도 있고 다른 어떤 조치를 하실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진심을 다해서 이 율법 교사를 칭찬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하나 배워야 할 것입니다. 바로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고 인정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나와 척을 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근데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일에 인색한 경우가 많죠. 더군다나 관계가 좋지 않으면 더더구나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칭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칭찬하는 법을 잘 모르겠어요 하신다면 배워서라도 해야 합니다. 이 시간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칭찬하는 법은, 법은 큰 것보다는, 큰 것 했기 때문에 칭찬하는 것보다는 작은 것, 보잘것없는 것, 그거 하나 했더라도 칭찬하실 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애매하게 한 것보다는, 애매하게 어, 대충 뭉뚱그려서 칭찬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칭찬을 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칭찬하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나중에 하는 것보다 즉시 칭찬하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배웠으니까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이 참 예쁘시네요. 어색하십니까? 하나 더 할게요. 목소리가 참 고우세요. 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참입니다. 이게 솔까지 올라가야 돼요. 참 고우세요. 예, 오늘 우리 그 공개적으로 이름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우리 강용희 권사님 머리 헤어를 아주 예, 멋있게 하시고 또 염색하셨죠? 아, 오래되셨. 제가 일주일 갔다 왔더니 새롭게 보이네요. 예, 죄송합니다. 오래되셨답니다. 그러나 머릿결이 참 고우시네요. 한번 해보시죠. <laughs> 네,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하십시오. 또 손가락을 보시면서 손가락이 어쩜 이렇게 섬세하세요.
우리 흰머리 나신 분께는 어쩜 흰머리도 이렇게 세련될 수가 있습니까? 왜 안 하세요? <laughs> 제발 좀 하십시오. 흰머리는 그렇게 칭찬하고 싶지 않으세요? 네. 제가 이렇게 참이라는 거 강조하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 부르실 때에 그들이 잘나고 뛰어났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니죠. 보잘것없는 저 시골 총구석에 고기 낚는 어부, 맨날 생선 비린내 나는 그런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칭찬하셨어요. 부족함 중에서도 모자람 중에서도 그들의 장점을 발견하시고 그들을 칭찬하시면서 제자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아니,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갈 나 정도 되는 사람의 제자라면 이 정도는 돼야지. 야, 이력서 들고 와봐 해가지고 그렇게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요. 칭찬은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많이 많이 칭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칭찬에 고무된 율법 교사는 기분이 좋아졌지요. 자신이 그동안 긍정적으로 아, 예수님 어, 좋은 일 그래도 좀 하네 하면서 긍정적으로 봐왔던 이분께서 자신을 칭찬해주고 있으니 그냥 이제 멀찌감치 보고만 있다가 한번 다가가 보자 해가지고 가서 어, 부딪혀 봤는데 자기에게, 처음 보는 자기에게 칭찬을 해주고 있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다. 겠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자기는 자기가 얘기한 그 모범 답안대로 살아가고 있는 율법 교사인 것이요. 그러니 거기에 한술 더 뜨고 싶었던 것입니다. 본문에 보니까 옳게 보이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말로 하면은 자랑하고 싶다는 의미예요. 자랑하고 싶어서 얘기를 하죠. 그런데 율법 교사는 여기서 재밌는 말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그 대원칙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어디까지가 자신의 이웃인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율법 교사는 그동안 유대인 학생들과 유대인 무리들을 대상으로 유대인들에게만 가르쳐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웃은 유대인들끼리인 것이죠.
율법교사는 자기가 대답해놓고는 그 대답 때문에 새로운 궁금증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궁금증이었어요. 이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율법교사는 칭찬의 말을 듣고서는 거기에 한술 더 떠서 그대는 말씀대로 잘 살아가고 있군요 라는 소리까지 듣기를 원했는데 어디까지 이웃으로 삼아야 하는지 이웃의 범위에 대해서 갑자기 의문이 드는 거예요. 인생 최고 난이도를 자랑하는 궁금증이 번뜩 떠올랐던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만남과 동시에 그에게 의문이 생겼다는 겁니다. 질문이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질문을 계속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이치를 다 안 것으로 여기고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다인 것처럼 만족해서는 안 돼요. 계속해서 물어야 합니다. 세상은 자꾸 바뀌어져 가고 있잖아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이 바뀐 세상 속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사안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계속해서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묵상하고 묵상할수록 새로운 깨달음이 배어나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고 곱씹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방학을 했지만 우리 구월 달부터 다시 개학해서 배우게 되는 우리 주일 오후에 하는 케이티이이 이 훈련이 바로, 이 성경 공부 훈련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곱씹는 그런 훈련이고 어떻게 하는지 배우는 그런 도구인 것입니다. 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배워나가면 우리 주님을 직접 대면하는 놀라운 기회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무덥고 후텁지근한 날씨일수록 집중해서 말씀을 묵상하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죠. 그렇지만 율법 교사는 자기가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였음에도 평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왔다고 생각했음에도 그동안 자기가 당연하게 여겼던 그 이웃이 어? 어디까지가 이웃이지? 누가 이웃이지?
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동안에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웃은 단순히 혈통으로 얽히고 섞여 있는 그런 이웃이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넓은 범위의 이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이 율법 교사가 어렴풋이 깨닫게 됐고 대화하는 뉘앙스 속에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웃의 범위는 예수님께서 직접 비유로 말씀하신 선한, 선한 사마리아 비유로 알려주시죠. 어떤 사람이 길에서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되었는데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를 보고 피해 갔다는 비유입니다. 피해간 그들에게는 분명히 합당한 이유가 있었죠. 다른 복음서에 가면은 여기에 대한 이유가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합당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합당한 이유라는 것이 지금 당장 죽어가는 사람을 그대로 두고 가야 할 이유는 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결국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자신의 사비를 들여서까지 치료하고 보살펴 준 사마리아 사람만이 강도 만난 사람의 진정한 이웃이라는 교훈의 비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마치신 후에 율법 교사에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율법 교사는 뭐라고 대답해요? 자비를 베푼 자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분명히 비유 중에는 뭐예요? 제사장도 있고 레위인도 있고 사마리아인도 있고 그렇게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인 이런 식으로 분명히 그 명칭들이 있었는데 이 율법 교사가 뭐라고 대답한다? 자비를 베푼 자다라고 뭉뚱그려서 대답하더라는 것입니다. 일부러 사마리아인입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여전히 이 사마리아인을 향한 무시와 증오를 가진 상태에서 대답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께 자랑하고 싶었지만 결국에는 자신의 옹졸함과 사랑 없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만 것이에요. 그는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내심, 아, 왜 이런 비유밖에 들지 않으시지? 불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왕이면 유대인인 제사장이나 레위인도 자비를 베푸는 비유를 들 수 있지 않았, 않았을까요? 아, 왜 굳이, 아, 예수님 너무하시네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유대인들은 선민사상에 갇혀 있어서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자이고 이방인들은 부정한 자들로 여깁니다. 특히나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이었다가 이방인들과 몸을 섞어 피를 섞은 그런 혼혈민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싫어했던 것이죠. 더 증오했던 것입니다. 자기들의 정체성을 저렇게 짓밟은 나쁜 사람들이라고 유대인들을 규정했던 것이죠. 그러니 도저히 그들에게서는 이웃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원수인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다 알고 계셨기에 예수님은 율법 교사에게 사마리아 사람이야말로 참된 이웃이다라고 말하도록 일부러 그의 입에서 사마리아라고 하는 말이 나오도록 그렇게 질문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하기 싫어가지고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라고 얼버무렸던 것이죠. 사랑하는 아천의 교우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이웃을 선택하시나요? 주차장에서 내 차를 문콕 하면은 미워요. 싫어요. 아랫집 위층 층간소음 나면은 싫고, 음식물 쓰레기 가지러 내려갈 때 국물 뚝뚝뚝 떨어뜨리면서 엘리베이터 타는 사람 싫고, 개 짖는 소리 관리하지 않는 그 사람 싫고, 분명히 내 이웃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이웃 될 사람과 이웃 되지 못할 사람을 구분 지으려고 하지는 않으시냐 하는 것이죠. 특히나 내가 가진 생각 그것과 다르고, 내가 가진 이념 그것과 다르고, 내가 가진 종교 그것과 다르면 상대방을 이웃이라고 여기지 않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한번 뒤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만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에 가보니까 무슬림 속에서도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있었고 무슬림들도 사랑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나뿐만 아니라 내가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그를 당신의 이웃으로, 당신의 친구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웃이 또 친구가 있는데 내가 뭐라고 그 사람을 원수로 삼을 수 있겠냐 하는 것이죠. 오히려 나보다 못하기 때문에 내 도움이 필요하고 나의 돌봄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러라고 우리에게 그분을 내 눈에 보이게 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에게 해주시고 싶었던 첫 번째 말씀이고요. 예수님께서 선한, 선한 사마리아 비유를 통하여서 율법 교사에게 하고 싶었던 두 번째 말씀은 아무리 지식이 있어도 그 지식을 삶으로 옮겨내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싶었던 거예요. 율법 교사의 머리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죠. 퍽 찌르면 바로 그냥 말씀이 툭툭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언제라도 가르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좁디 좁은 그 이웃의 범위를 가지고 있으면서 입으로는 하늘의 그 넓고 넓은 광활한 그 하늘의 고귀, 고귀한 진리를 읊조리고 있으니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해 하셨을까요? 사랑하는 아천의 교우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께서 규정하시는 이웃의 범위를 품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겠지만 한번 시도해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요만큼 품으라고 나에게 보여주셨으면 내가 허락하지 않, 내가 허락치 않더라도 노력이라도 한번 해보시고 또 더 넓히시고 또 더 넓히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품으시는 이웃의 범위만큼 나도 품을 줄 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머릿속으로만 갇혀있는 율법 교사가 되지 말고 삶으로 옮겨내시는, 하나라도 나누고 베풀 줄 아는 그런 사마리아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의 이웃은커녕 원수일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웃 삼아주시며 친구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 많고 허물 많은 저희를 이웃으로 삼아주셨듯이 저희도 주위에 있는 이들을 이웃으로 삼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뿐이 아닌 진실된 삶으로 이웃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